안녕하세요. 보드랜드의 망고쌤입니다. 오늘은 제가 유치원 친구들부터 할 수 있는 보드게임 퍼니버니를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 토끼 친구들 마을에 달리기 대회가 열렸어요. 가장 빠르게 달리는 친구가 당근 동산에 올라갈 수 있고요. 이렇게 커다란 당근을 차지할 수 있답니다. 그런데 당근 동산에 올라가기 위해서는 많은 위험이 따라요. 이렇게 토끼가 뿅 하고 굴 속으로 빠질 수도 있거든요. 굴 속으로 빠지지 않게 조심하면서 가장 빠르게 당근 동산에 올라가 보세요. 이 게임은 유치부 친구들도 당연히 할 수 있고요. 초등학교 일, 이 학년 친구도 좋아하고 제일 좋아하는 친구들은 고학년 그리고 중학교 형아 누나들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중학생들은 공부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그런지 좀 생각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단순하고 재미있고 웃긴 이런 게 보드게임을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자, 모든 연령에 인기가 있는 굉장히 오래된 라벤스부르거의 퍼니버니 게임 소개해 드릴게요. 박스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당근 동산이 있고요. 각자 친구들은 이렇게 네 개의 게임 말을 가지고 시작해요. 먼저 이렇게 줄을 세워 놓을게요. 자, 여기 시작점이고요. 이 길을 따라서 가장 빠르게 당근 동산에 뿅 하고 올라가는 토끼 한 마리가 이 게임에서 승리합니다. 자신의 차례가 되면 카드를 한 장 열고 토끼를 이동시킵니다. 핑크색 토끼, 자, 한 칸. 그 다음에 노란색 토끼 차례. 어, 노란색 토끼는 두 칸이 나왔어요. 그러면 두 칸 이동시킬 수 있는데요. 자, 이동하려고 보니까 앞에 핑크색 토끼가 있잖아요. 그럼 이 핑크색 토끼를 뛰어넘어서 한 칸, 두 칸 이렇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다른 토끼는 뛰어넘어요. 파란색은 세 칸이 나왔어요. 한번 움직여 볼게요. 앞에 토끼는 뛰어넘고 하나, 둘, 셋 여기까지 한 번에 점프 점프해서 갈 수 있어요. 이제 보라색 차례. 짠! 보라색 차례가 됐는데 이렇게 당근 모양이 나왔어요. 자, 당근을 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 돌리라는 뜻이에요. 달칵 소리가 나도록 천천히 한번 돌릴게요. 아이들 어린 연령 친구들은 시계 방향으로 돌리는 방법을 몰라서 제가 이렇게 화살표를 표시해 놓은 거예요. 세게 돌리고 빠르게 돌리면 여러 번 돌아갈 수 있기 때문에 천천히 달칵 이렇게 소리가 날 때까지 돌리는 거예요. 다행히도 구멍이 여기 나왔기 때문에 이 토끼들은 굴에 빠지지 않았어요.
자, 이번엔 다시 핑크색 차례. 핑크색은 이 토끼를 한 칸 움직일 수도 있지만 혹시 구멍이 생기면 토끼가 빠질 수도 있으니까 다른 토끼를 숑 하고 움직여 볼게요. 자, 노란 토끼 한 칸, 노란 토끼도 다른 게임만 이렇게 움직여 볼게요. 어린 연령의 친구들은 계속 한 마리 토끼만 움직여요. 게임 말이 네 마리나 되는데 그렇게 움직여서 거의 당근 동산 근처에 꼭대기에 닿았을 때 구멍이 생겨서 쏙 빠지면 너무 속상해 하거든요. 그러니까 게임 할 때 엄마나 선생님이 말이 여러 개 있으니까 여러 개를 한번 움직여보자 하고 이야기해줘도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파란색, 오, 당근이 나왔어요. 그런데 운이 나쁘게도 내 차례에 당근이 나왔는데 돌려서 내 토끼가 빠질 수도 있어요. 자, 파란색 차례 뿅! 다행히도 떨어진 토끼가 없네요. 자, 이번엔 보라색 친구 두 칸이 나왔어요. 보라색 친구는 점프해서 한 번에 뿅뿅 여기까지 갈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핑크색. 핑크색은 얘를 두 칸 움직여도 되고요. 새로운 걸 움직일 거예요. 멀리 가기 위해서 한 칸, 두 칸. 자, 노란색도 뿅 하고 이쪽으로 갈게요. 이제 파란색 차례. 오, 파란색 차례 당근이 잘 나오네요. 파란색은 토끼 이동을 하지 못하고 당근을 움직일게요. 달까? 이번엔 보라색. 보라색 또 멀리 갈 수 있는 기회가 생겼어요. 새로운 토끼를 점프해서 한 칸 여기까지 이동시킬게요. 자, 이제 핑크색 차례인데 당근이 나왔어요. 자, 핑크색 친구 한번 달까? 거예요. 이제 보라색 차례 당근이 나왔어요. 당근 뿅. 자, 보셨나요? 여기 있던 노란색 토끼가 굴 속으로 빠졌어요. 토끼는 굴 속에서 이제 쉴 거예요. 게임이 끝날 때까지 이 노란색 토끼는 밖으로 나올 수 없어요. 이제 노란색 토끼말 주인은 세 마리 토끼를 가지고 빨리 당근 동산에 도착하도록 이동시켜야 해요. 이제 파란색. 파란색은 이 토끼를 이동시켜도 되고 새로운 토끼를 이동시켜도 되는데 만약에 새로운 토끼로 한 칸을 간다면 속에 빠지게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를 이동시키지 않고요. 음, 뿅 하고 얘를 이동시킬게요. 이제 보라색 차례. 보라색 두 칸. 보라색은 멀리 가고 싶어서 한 칸, 두 칸 얘를 움직일 거예요. 핑크색. 핑크색 친구는 자, 얘를 움직여 볼게요. 새로. 자, 한 칸 빠지지 않고요. 지나갈 수 있어요. 한 칸, 두 칸. 이제 파란색 차례. 어, 파란색도 새로운 토끼로 한 칸, 두 칸까지 갈게요. 이제 보라색. 오, 또 당근이 나왔어요. 당근이 나올 때마다 친구들이 긴장을 해요. 왜냐면 내 토끼가 빠질 수도 있으니까요. 뿅뿅뿅뿅뿅. 오, 다행히도 빠지지 않았어요.
이제 노란색 돌 세 칸이 그려져 있는 카드는 많지 않은데 드디어 나왔어요. 노란색한테 기회가 생겼네요. 얘를 먼저 가볼게요. 하나, 둘, 셋. 핑크색도 얘를 움직일 거예요. 노란색과 핑크색의 경주가 되나요? 이제 파란색. 파란색도 빨리 쫓아가야 돼. 이제 보라색. 보라색도 오, 빨리 쫓아가요. 막상막하예요. 자, 당근이 나왔습니다. 토끼로 이 당근 동산이 가득 차 있는데요. 이번에 혹시 떨어질 토끼가 있을까요? 부부부. 오, 다행히도 구멍이 다 막혀졌어요. 파란색 차례인데 당근이 나왔어요. 오, 저 노란색 바로 다음에 구멍이 생겼어요. 노란색 결승 지점에 거의 도착했는데 떨어질 뻔했어요. 오, 핑크색 한 칸 가야 되는데 한 칸 가면 여기 구멍이 빠지니까 어쩔 수 없이 다른 토끼를 움직여야 돼요. 얘를 움직일게요. 어, 파란색도 구멍이 있어서 빠질 수 있으니까 다른 거 움직여야 돼요. 자, 이제 보라색 차례인데요. 카드를 다 사용하면 이 카드를 다시 섞어서 사용할게요. 보라색 차례예요. 자, 당근이 또 나왔어요. 당근 돌리고 뿅. 이제 노란색 차례예요. 슝, 한 칸. 자, 이제 핑크색. 또 당근. 오, 토끼가 누가 떨어졌어요. 오, 핑크색 거의 결승전에서 떨어졌어. 아이고, 아까워라. 자, 파란색. 하나, 둘, 셋. 이제 보라색. 자, 보라색은 좀 힘들겠는데요. 이제 노란색. 와우, 세 칸. 노란색 정말 세 칸이 잘 나오네요. 자, 점프해서 자, 도착했어요. 꼭 세 칸 맞춰서 도착할 필요 없고요. 세 칸 안에 들어가면 돼요. 이 노란색 토끼가 오늘 당근 동산 달리기 경주에서 우승을 했어요. 자, 이 큰 당근을 상품으로 받을 수 있어요. 우리 토끼, 노란 토끼 친구들하고 맛있게 나눠 먹어요. 오늘 가족들하고 재밌게 할 수 있는 파티게임 퍼니버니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유치부 친구들은 게임말 네 개를 가지고 하면 좀 어려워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하고 할 때는, 어린 연령 친구들하고 할 때는 토끼 세 마리 정도로 하시면 좋고요. 초등학교 이상 친구들은 네 마리 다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 자, 재미있는 파티게임 퍼니버니와 함께 즐거운 방학 보내세요. 다음에 또 재미있는 보드게임으로 만나요.